안녕하세요. 생각의 차이에서 상일여고 국어를 가르치는 이금주 강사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상일여고에 입학하게 될 입학생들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상일여고 국어와 관련된 내용들을 간략하게 설명해주고 또 입학 전에 무엇을 미리 준비해두면 좋을지 간략한 꿀팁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제가 상일여고 실제 재학 중인 선배들을 데리고 인터뷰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그 영상이 미리 올라가 있을 텐데 그 영상을 먼저 시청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제가 상일여고에 재학 중인 선배들에게 직접 물어보니 이제 상일여고에 처음 배정됐을 때 가장 많이 하게 됐던 걱정 중에 하나가 아, 여고다 보니까 내신 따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다. 아, 특히나 국어나 영어가 좀 힘들 것 같다. 아, 이런 걱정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리고 실제로도 경험을 해보니까 어, 우리 상일여고 역시나 듣던 대로 국어가 어려웠고 또 난이도가 높은 반면에 학생들도 너무 잘해서 생각보다 더 내신 따기가 힘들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 상일여고 국어가 어떻길래 이렇게 어려운지 오늘은 시험 범위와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입학 전에 미리 좀 준비해두면 좋을 것들 제가 오늘 꿀팁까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아주 격변의 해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개-, 교육과정이 개정이 됐기 때문에 교과서도 아예 바뀌었어요. 그래서 기존에 쓰던 우리 상일여고에서는 기존의 미랜 출판사 교과서를 사용을 했고요. 근데 이제 여러분 때부터는 창비 출판사의 교과서를 사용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교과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면 원래 기존의 교과서는 일 학년 때 한 권의 교과서로 진도를 나갔습니다. 그래서 일 학기 때부터 해서 이 학기 때까지 한 십 단원 정도 되는 그런 두꺼운 교과서로 공부를 했었는데 이제 여러분들부터는 교과서가 아예 분권화되어서 공통국어 일, 공통국어 이 이렇게 일 권과 이 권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권과 이 권의 가장 큰 차이점은 쌤은 현대냐 고전이냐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물론 공통국어 일에도 현대 고전이 모두 있고 공통국어 이에도 현대 고전이 둘 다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비중으로 따져봤을 때 공통국어 일에서는 현대문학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문법도 현대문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공통국어 이에서는 고전문학 중심으로 실려 있고요. 그리고 문법도 현대문법도 있기는 합니다만 이제 중세문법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교과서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아, 그럼 공통국어 일을 일 학기 때 나가고 공통국어 이를 이 학기 때 나가겠구나라고 쉽게 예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물론 그렇게 되실 수도 있지만 우리 상일 학교에서, 상일여고에서는 교과서를 처음부터 무조건 순서대로 수업을 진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입학하자마자 어, 오 단원을 공부할 수도 있고요. 어, 입학하자마자 삼 단원을 공부할 수도 있고요. 어디서부터 진도를 나갈지는 알 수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이제 일 학기를 위해서 공통국어 일만 복습을 해둬야겠다라고 하신다면 좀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과서가 분권화되어 있지만 사실 이걸 같이 혼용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생각해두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상일여고 실제로 작년에 시험 범위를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작년 일 학기, 이 학기 시험 범위로 들어갔던 내용들인데요. 어, 여기서 좀 포인트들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 상일여고는 저희 이제 공통국어 일 권과 이 권의 구성에서 일 권은 현대 중심, 이 권이 고전 중심이었던 것처럼 우리 상일여고는 일 학기 때는 현대 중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문학에서도 고전이 들어가긴 하지만 비중으로 따졌을 때 현대문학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 그리고 음운 변동과 한글 맞춤법 모두 현대문법입니다. 그리고 기말에 들어갔었던 문법 요소라는 파트도 현대문법입니다. 그래서 일 학기 때는 이렇게 문법이나 문학이나 현대 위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여러분들 앞에서 보셨던 이 표에서 공통국어 일과 이를 보시면 공통국어 일의 음운 변동이 있고요. 공통국어 이의 한글 맞춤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 시험 범위를 보시면 음운 변동과 한글 맞춤법이 한 시험 범위로 세트로 묶여 있어요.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 교과서가 개정되기 이전에는 음운 변동과 한글 맞춤법이 원래 한 단원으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육과정이 개정이 되면서 여러분들 교과서부터는 이게 따로따로 각각 다른 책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때부터는, 여러분들 때부터는 이제 이게 어, 시험 범위가 어떻게 들어갈지 미리 예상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존처럼 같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는 교과서처럼 따로따로 시험 범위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일 학기 기말에서 특이한 건 칼럼이라는 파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칼럼 세 지문이 들어갔는데 사실 우리 교과서에서 칼럼이 수록되어 있진 않았습니다. 기존 교과서에서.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께서 실제 칼럼, 발표된 칼럼들을 선정을 하셔서 교과서에는 없는 칼럼이 시험 범위로 들어갔습니다.
어, 그리고 이 학기 때부터는 교과서의 비중이 확 떨어졌는데요. 어, 작년 선배들 같은 경우는 이 학기 때 교과서를 펼친 적이 몇 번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학교에서 만들어주신 프린트로 수업을 진행을 했고, 어, 교과서에서는 어, 거의 수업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여러분 때부터는 교과서가 바뀌기 때문에 그 새로운 교과서를 사용을 하실지 아니면 또 기존처럼 학교에서 직접 만드신 프린트로 수업을 진행을 할지 이건 누구도 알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될 점은 교과서가 아닌 외부 지문들도 많이 출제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이제 제가 실제 예비 고일 학생들한테 질문을 받았던 내용들입니다. 어, 이제 학교도 배정이 됐으니까 좀 더 그 학교에 맞게 준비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 교과서를 미리 공부하면 될까요? 교과서에 실린 작품들을 미리 공부하면 선행이 되지 않나요? 이런 질문들을 쌤이 실제로 많이 받았습니다. 여기에 대한 답변을 제가 간략하게 드리자면, 어, 저는 교과서에 있는 작품을 미리 공부한다. 여기에 대한 답변은 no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작품을 미리 공부하는 것은, 아, 물론 미리 공부하는 것은 도움이 되겠지만 그 도움의 효율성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학교는 교과서의 작품을 사용할지 안 할지 미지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내신을 잘 따기 위해서 미리 예습을 해두었는데 막상 입학을 해보니까 그 작품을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입학을 한 달 정도 놔두, 남기고 있는 이 시기에 어떤 것들을 미리 준비하면 좋을지 제가 세 가지 정도 이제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들 문법이 아주 중요한데 저는 여러분들이 문법을 너무 많이 선행을 하는 것보다, 물론 선행되면 가장 좋겠지만 중학교 문법이 제대로 복습되어 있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왜냐하면 문법이라는 건 이제 새로운 내용을 받아들이는 것도 필요하지만 이전의 내용을 바탕으로 깔고 차곡차곡 쌓아 나가는 겁니다. 새로운 내용을 배울 때 아예 이전의 내용과 관련 없는 걸 배우는 게 아니라 쌓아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운 것들이 복습되어 있지 않다면 절대로 그 위에 새로운 것들을 쌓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중학교 때 배운 것들 중에서도 꼭 복습이 필요한 것들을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중일 때 배웠던 품사 개념 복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품사라고 하면 명사, 대명사, 수사, 동사, 형용사 이런 것들 복습을 좀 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건 비교적 최근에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억은 나실 거예요. 중삼 때 배웠던 자음체계표, 모음체계표 아마 여러분들 일 학기 때부터 바로 필요할 가능성이 굉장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래서 자음 체계표나 모음 체계표를 지금 많이 까먹고 있다면 삼월에 입학하고 나서 중학교 때 것도 복습하랴 새로운 것도 외우랴 너무 정신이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 문법을 복습하는 것을 꼭 추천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건 아마 정말 어, 이미 끝낸 친구들도 꽤 있을 거예요. 어, 하지만 생각보다 고일 모의고사를 한 번도 접해보지 않고 입학하는 친구들도 꽤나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입학하기 전에 꼭 고일 모의고사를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고일 모의고사는 일 년에 네 번 시행이 되는데 삼월 모의고사, 유월 모의고사, 구월, 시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어, 네 개의 시험지고 총 마흔다섯 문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험을 풀 때는 팔십 분을 재고 푸셔야 되고요. 혹시나 나는 시험지 네 개를 다 푸는 게 아, 너무 좀 버겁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여기서 꼭 하나만 풀어야 된다면 삼월 모의고사는 꼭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월 모의고사를 풀어보시고 본인이 부족한 영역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특히나 삼월 모의고사는 시험 범위가 중학교 삼 년 동안 배운 내용이 시험 범위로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삼월 모의고사에서 유독 말, 많이 틀린 파트가 있다. 예를 들면 문학에서 많이 틀렸다. 이렇게 포괄적으로 생각을 해보셔도 되고요. 어, 또는 문학에서도 어, 나는 현대문학보다 고전문학을 많이 틀렸다. 또는 저는 시보다는 소설을 많이 틀렸어요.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이 어떤 영역이 부족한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번과 연결해서 여러분들 고일 삼월 모의고사를 풀어보셨을 때 내가 모르는 개념어가 있다 하면 또 반드시 복습을 하셔야 됩니다. 개념어라고 하면 문학에 필요한 모든 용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중학교 때부터 많이 들어봤었던 화자나 서술자라는 개념, 또는 뭐 직유법, 의인법, 설의법, 역설법 이런 표현법들, 또는 소설에서 순행적 구성, 뭐 역순행적 구성, 뭐 액자식 구성 이런 서술 방식이라든지 내가 모르는 개념어가 출제되었다. 특히 고일 삼월 모의고사에 내가 모르는 용어가 있다는 건 아마 여러분들이 안 배웠다기보다는 배웠지만 까먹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어, 앞에서 제가 좀 보여드리자면 작년 기준으로 해서 입학하자마자 문학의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학하자마자 이 개념어들을 모두 외우려고 하면 정말 힘들어요. 심지어 작년 기준으로 하면 이 문학의 수많은 작품들과 문법이 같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첫 시험부터 암기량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그래서 이제 첫 시험부터 여러분들 첫 단추를 잘 꿰고 싶다면 지금 입학하기 전에 뭐 미리 제가 말씀드린 이 문법에 대한 복습, 그리고 고일 모의고사 풀어보고 본인이 부족한 영역을 확인하시고 또 특히나 개념어에 모르는 점이 있다. 이런 것들 복습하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네, 오늘 제가 드리는 꿀팁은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들 상일여고 자의로 지원한 친구들도 있고 또 타의로 배정된 친구들도 있겠지만 상일여고 입학하시게 된 걸 축하드리고요. 네, 상일여고 국어 어렵습니, 어려우니까 이제 쌤도 삼 년 동안 여러분들 국어 잘 해결할 수 있도록 많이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